취준생 친구들 안녕.
안녕.
저희는 취업준비가 취미자 특기자 직업인 전업취준생 철수.
존슨입니다. 아?
존수씨, 우리가 또 왔죠?
그렇습니다. 멀티캠퍼스.
바로 기회의 땅 강남.
야,
저희가 근데 오늘 여기 왜 또 왔죠?
이거 찍으러 왔지? 노동자의 날인데.
오늘 둘이 하는 게 아니라 또 저희가 귀한 분들을 모셨죠?
그렇습니다. 오늘은 손님을 두 분이나 모셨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이쪽에?
아,
하나 둘 셋. 어.
아,
하나 둘 셋. 어, 좋았어 좋았어. 자,
야, 이게 네가 원하던 거냐? 어?
어, 근데 이 형은 약간,
그러니까 키가.
아니 키가 아니라 얼굴을 보라 그래야지.
<laughs>
자, 아무튼 간단히 소개 한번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올해 입사했고 대기업현직자 일 년 차.
아, 대기업 어디라고 하셨죠?
<laughs>
약간 무섭나요? 이런 거에 대해서 약간 엄격하고?
아, 밝히고 싶은데 예, 좀 어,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나중에.
네. 아, 회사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아, 회사 생활하기 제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아, 회사 생활하기 어려우니까?
예. 아, 워낙 영향력 있는 유튜버들이시잖아요.
아, 저희가요? 안녕.
안녕.
자, 누나 자기소개 좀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공했고요. 얼마 전에 졸업했고 지금은 취업 준비생입니다.
요즘 어때? 잘 되시나요?
열 개 넘게 썼는데 다, 다 떨어졌어요.
열 개 넘게 썼다고?
그럼 이제 취업 준비하시는데 뭐 영어 시험 같은 거 봤죠?
네, 토익 딱 한 번.
아, 그거 몇 점 나왔어요?
저 칠.
아, 그럼 토익은 그 정도고 말하기 시험은 혹시 본 적 있어요?
아, 이제 처음 보려고 하는 건데 고민하다가 오픽이 좀 더 쉽다?
음. 음. 아, 이거 공짜라 그래서 좀 보는 거 아니에요?
쉽다고 해서. 네, 원래도 오픽 하려고 했어가지고 어, 오픽이 막 진짜 영어 말하기 시험이다 이래가지고.
아, 음. 그럼 누나 진짜 말하기 실력에 자신 있나 보다.
네, 저 외우는 거보다는 차라리 그냥 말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어, 야.
아, 근데 잘한다는 게 아니고 외우는 거보다는 그냥 아무 말이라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해서.
야, 진짜 이 토익 칠 팩이
형은 취업 준비하실 때 몇 개 썼어요?
저 한 삼십 몇 개?
삼십 몇 개? 그 중에서 몇 개 붙었죠?
많이 붙었었어요.
아, 형 그때 당시 그 영어 성적 어떻게 됐어요?
토익이요? 어, 거의 만점. 예.
회사 들어갔는데도 이렇게 오픽 보러 온 이유가 있어요?
오픽이 이제 인사고과 이런 것도 많이 반영이 되기 때문에 아, 오픽을 열심히 안 하면 도태돼요.
누나 이번 오픽 보기 전에 준비 어떻게 하셨죠?
책도 사서 보긴 했는데 그, 그 유튜브 영상들 좀 보고.
음. 캐치티비에 나온 네이버 파파고 대 구글 번역 이런 거 보셨나요?
아, 그거 봤어요.
봤어요?
네.
그거 보고도 오픽 하고 싶었어요?
<laughs>
무슨, 무슨 채널 보셨어요?
오픽 노잼이라고.
오픽 노잼?
아, 그거 보는구나. 그 오픽 노잼의 노하우를 오늘 다 쏟아붓겠네.
진짜로 오픽 노잼 지켜봐 주세요. 자, 근데 오늘, 오늘 우리가 이 두 분을 모신 이유가 있죠?
아, 그러네.
어, 괜히 모신 것 같아.
그렇게. 오늘의 주제는 바로 현직자 대!
현직자 대
취준생!
야,
시험 보기 전에 이 두 분 간단히 한번 대화를 영어로 한번 진행 한번 해볼까요?
그러게, free talking 한번 두 분 가능하시겠네.
어. 어. 스타트.
이분이랑.
어?
English?
아. Hi.
Hi. Nice to meet you.
How are you?
I'm good.
마이크 물리잖아. <laughs>
Finish?
Finish, finish.
아, 서로 눈빛으로 대화를.
오늘 몇 등급 예상하십니까?
저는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한 아이에이치 받지 않을까.
누나는 그럼 무슨 등급 예상하세요?
저는 그나마 뭘 좀 봐서 아이엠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봐서 아이엠, 공부를 안 해서 아이에이치. 결과가 조금 예상되긴 한데, 예, 어쨌든 저희가 한번 들어가서 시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야, 말을 하고 해!
알았어. 하나, 둘, 셋. 자, 아, 드디어 도착해, 도착해. 아, 잠깐만.
자, 그럼 이제 바로 시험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착석해 주시죠.
아, 잠깐. 보기 전에 각자 좀 응원의 한마디씩 한번 저희가 해드리죠.
아, 그렇습니다.
음.
저는 당연히 현직자 편이니까 형 그냥 살살 해줘.
음.
어? 이 누나 봤잖아. 어?
나도 현직자 편이야.
아, 그래. 자리에 앉아주세요. 형, 형 여기.
누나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나 누나 편이야.
네, 그럼 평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스타트 버튼 클릭하셔서 평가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And it was really fun because there are a lot of characters that you can um, they're airing uh, games like
I live in apartment in alone. Bathroom is three and washroom is two. But because it's on a restaurant with my boyfriend, so
어? 뭐야?
어, 누나 벌써 끝났어요?
너 벌써 끝났어?
네.
너 지금 십 분, 십 분 걸린 것 같은데?
아니요, 이십 분 넘었어요.
아, 원래
누나 무단, 무단 이탈은 이거 시험 몇?
아니야, 아니야. 원래 시험 잘 보는 사람들이 엄청 빨리 끝내잖아.
아니.
만점 받은 사람들이.
누나 어쨌든 문제 다 푼 거죠?
네.
누나,
어땠어요?
너무 쉽게 <laughs> 생각한 것 같아요. 너무 어려웠어요.
근데 표정이 왜 이렇게 밝냐? <laughs> 공짜라 그런가?
누나 무슨 등급 예상해?
저 아까 아이엠 나올 것 같다 했는데 아이엠도 안 나올 것 같아요.
엔에이치? Not human이래.
그거 나옵니다. 나옵니다.
와.
박수!
축하합니다. 아, 예. 아 영광입니다. 아, 이런 식으로 뵙게 되네.
아, 형, 저 안에서 지금 내부 첩보를 받았는데 어, 굉장히 아주 수준 높다고.
아, 네.
그러게.
아,
형, 이 누나가 십 분 만에 자리 박차고 나갈 때 무슨 생각했어?
아, 뭐, 몰랐는데요.
아, 그래?
나간지?
미친 듯이 집중했구나.
이 누나는 형 엄청 신경 썼다는데.
그러게.
<laughs> 역시 공부 잘하는 사람들 남 신경 안 써. 공부 못하는 사람들이 꼭.
그러니까 어, 본인 할 말만 하는 거지 그냥.
아,
형 무슨 등급 나올 것 같아?
아, 이제 아이에이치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아이에이치 정도?
아이에이치 정도.
너무 겸손한 거 아니에요?
아니, 질문에 답을 충분히 안 하고 그냥 빨리빨리 하다.
페어플레이 한 거잖아. 어, 서로 악수 한번 하시고.
아, 그럼 그럼.
어.
서로 연락처도 교환하시고.
더, 수, 더 숙여, 더 숙여.
그러게.
<laughs> 자, 수고하셨습니다.
여보세요.
누나, 누나 잘 지냈지?
네.
어,
누나 같이 시험 봤던 그 형의 성적에 대해서 들었어?
어, 아니요.
네가 얘기해줘.
누나 그 형 에이엘 나왔대.
아,
누나 뭐라 그랬지?
I am one.
아, 얘 원 나왔어? 야, 잘 나왔다 그래도.
아니, 이게 잘 나온 건가?
누나 공짜로 아이엠 받은 거면 진짜 잘한 거야.
그렇지.
이제 돈 주고 아이에이치 받으면 되죠.
<laughs>
이번 오픽 시험 보고 뭘 느꼈어?
오픽 비싼데 공짜로 봐서 좋았고, 어, 그리고 보다는 오픽이 나았던 것 같아요, 공부하면서.
음. 누나 이번에 빡쳤다고 넘어가는 거 아니지?
<laughs> 아니요, 오픽 했으니까 계속 오픽 하려고요.
음.
음,
그럼 누나 이제 취업 준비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오픽도 다시 하고, 컴활도 하고, 자소서 쓰고.
음, 음, 음.
울었던 거 아니지?
아니에요. <laughs> 왜 잊고 있었는데.
<laughs>